전설 팔을 갖고 싶었던 윤치는 여러 번의 try 끝에 빙천마와 제트래곤을 잡았는데 옵션에 아쉬움을 느끼게 된다. 그래서 결국 국가 권력급 옵션을 꿈꾸게 되는데.
오늘 그러면 50 찍고 제트래곤 존나게 잡아야겠다. 국가 권력급 제트래곤 뽑는다. 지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 국가 권력급 갑옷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 개사기예요. 내구도가 안 달아요. 내구도가 11,000이라서 그냥 미친 옷임. 이거 수리도 안 해도 돼. 이 레전드야. 내가 이걸 어떻게 먹었나 싶어. 지금 생각해보면. 일단 제트래곤 한 마리 더 잡으러 가겠습니다. 제트래곤 이제 족밥이거든요. 빙천마가 있기 때문에 제트래곤은 족밥이다. 근데 놀라운 거는 빙천마는 족밥이 아니에요. 빙천마가 제일 무섭습니다. 진짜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빙천마예요. 빙천마 미반 잡임. 빙천마는 저격을 할 수가 없어. 빙천마는 저격을 할 거면 불포켓몬 가져와야 되는데 불펠 없어. 내가 봤을 때 불 전설이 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너무 항성이 물고 물리니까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맨 처음에 전설은 무조건 빙천마 잡는 게 좋음. 진짜 내가 해보면서 느낀 건데 빙천마 입고 나서부터 난이도가 확 내려가요. 근데 중요한 건 빙천마 잡기가 존나 어려워. 왜 안 도와주냐고요? 제가 도와줘봤자 의미가 없어요. 내가 여기서 때려봤자 데미지 얼마 들어가지도 않아. 이건 진짜 방법이 그냥 빙천마가 잡는 거 기다리는 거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제트래곤을 공격하지 않는 이유? 총알 존나 아까워요. 총알 이거 다 돈인데 쟤한테 어차피 데미지도 안 들어가는 거 존나 아까움. 한 에너지 3000 아래로 내려가면 그때부터 잡기 시작하면 되거든요. 어차피 많아봤자 1, 2% 차이밖에 안 나. 이제 불러주고 그냥 던지면 됩니다. 11%네요. 뭐 11%나 12%나 그게 그거지. 봐봐, 이거 피 깎였는데 1% 차이밖에 안 나잖아. 그러니까 그냥 던지면 돼요. 한 2000 정도 됐을 때. 뭐 차이 안 나. 그렇지. 근데 은근히 잘 잡힌다니까, 전설이. 와, 근데 신속 제트래곤은 절대 안 나온다. 이 새끼. 이거 잡으려고 계속 얘 잡고 있는 건데. 가라, 제트래곤. 속성 상성이지만 이겨줘! <gasps> 아, 데미지가 뭐 1000이 들어가? 아니, 미친 염병. 와, 데미지 뭐냐, 진짜. 빙천마가 진짜 존나 세다니까. 와, <laughs> 근데 미친 데미지 합쳐내 한 번에 3300이 들어가는데 저거를 씨발 어떻게 버티냐, 제트래곤이. 불화살이요? 불화살 그 도트댐으로 잡는 거 말씀하시는 거면 그런 의견도 있긴 있었지만 뭔가 낭만이 없어서 하지 않습니다. 뭔가 되게 낭만이 없어요, 그거.
그렇지. 와, 서투름, 씨. 이렇게 버러지밖에 안 나오는구나. 진짜 걔 버러지밖에 안 나와. 전설을 잡아봤자 의미가 없다니까. 잡으면 뭐해. 안 좋은 거밖에 안 나오는데. 에잉, 진짜, 씨. 아, 낭만 버리고 불화살 써야 되나? 그거거든. 이야, 5개 덜 만들어놨네. 아, 그렇네. 도트 데미지로 계속 들어가는구나, 데미지가. 고정 데미지로 들어가네. 근데 이게 화상댐을 입어야 그렇게 들어가는데? 몇 발을 맞아야 화상댐을 입나 보네. 아니, 근데 데미지 존나 잘 들어간대요? 뭐야? 천마임 허접이었잖아? 레벨만 맞추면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거였네. 아니, 근데 불이 안 붙어! 불이 붙는 조건이 뭐야? 일정 확률이야? 오우씨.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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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불화살 이거 개구리인데요? 세뇌 안 써야겠는데? 세뇌 너무 느린데? 불화살, 그 불화를 써야겠는데? 아, 그니까 이게 체력이 퍼센티지가 줄어들수록 디버프 걸리는 확률도 줄어든다? 그럼 공속 빠른 활이 낫겠네. 애초에 쇠뇌는 지금 데미지 넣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쇠뇌 존나 느려. <laughs> 돌아버리겠네. 아우, 쇠뇌 존나 느려. 저온은 또 뭐야? 아, 이거 저녁 돼가지고, 씨. 제가 옷이 없는데? 아, 큰일 났네? 아, 죽겠다. 아, 저온으로 사망을, 씨. 아니, 마. <laughs> 아니, 천마한테 죽은 게 아니라 기후에 죽었네. 역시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결국 자연인가? 아! 아! 진짜 존나 안 나와. 아! 이 네 번째 빙천마한테 불기술을 다 익히겠습니다. 이제 인페르노 익히고요. 파이어 브레스, 그리고 화염 폭풍까지. 그런 다음에 이 빙천마의 스킬을 이걸로 다 바꿔요. 그럼 불천마. <laughs> 너넨 뒤졌다 진짜. 불천마 완성이다. 바로 간다. 가보자. 가라 불천마!
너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보여줘! 불로 지져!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불천마 잘한다! 이거거든! 불천마 데미지 졸라 잘 넣어. 이게 맞았다. 불천마가 정답이었어. 피 까는 속도 봐. 지금까지랑 수준이 달라요. 역시 스킬 만겜이다. 빙천마한테 이제 불 읽히니까 데미지 잘 나오고, 저 화염 화상 입어가지고 피 쫄쫄쫄 녹는 거 봐라 그냥. 어? 근데 빙천마가 불 쏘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이름 빙천마, 속성 불. <laughs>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얘는 잡는 것도 지랄, 죽이는 것도 지랄, 아주 그냥 지랄 지랄 3세트, 지랄 3세트 그냥. 어? 옥센 육체? 옥센 육체 나쁘지 않거든요? 아주 국가 권력급은 아닌데 거의 특별시급은 뽑았네? 1900 정도면 되려나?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제발 신속! 제발! 제발 끝내자. 제발 신속이 떠줘. 일단 잡혀줘. 근데
어림없는 소리.
아니 일단 잡혀줘. 일단 제발. 아! 떴다! <laughs> 신속 떴다 씨. 아, 드디어 떴다. 용학살자 신속 신룡 전설. 와, 근데 전설이 이동속도 상승 15%라서 신속 다랑하고 비슷하겠네. 다랑이 이동속도 20이긴 한데. 아, 근데 이러니까 다랑까지 달리면 얼마나 빠를지 좀 기대되네. 그렇지. 오, 그럼 한번 타볼까요? 와! <laughs> 와, 개지린다. <laughs> 이거 뭐냐? 와, 미쳤다. 신속 달리니까 개빨라. 뭐야, 이거. 잠깐만. 공중미사일은 뭐야? 어? 와! <laughs> 와! 와, 미쳤네. 와, <laughs> 진짜 미쳤네. <laughs> 아니, 지금까지의 노력이 보상받는 기분이라 너무 좋다, 진짜. 어우, 야, 너무 빨라. 미쳤어. 폭격, 폭격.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야. <laughs>